한잔 안 하십니까?
괜찮습니다. 하실 말이 뭡니까?
윤주영 씨 일은 정말 유감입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지금 김도형 씨 복수 뭐 그런 거 계획하고 계신 겁니까? 내가 보기엔 그냥 끝낼 뿐이 아닌 것 같은데. 같이 하죠. 서진기. 같이 잡읍시다. 차 형사는 빼고 우리 둘이 하는 겁니다.
전 은행원입니다. 복수 같은 거 할 줄 모릅니다. 그런데 서진기가 누굽니까? 누굽니까? 말해보세요. 당신은 서진기를 모른다고 알고 있는데 차 형사님한테 들은 겁니까? 당신이었습니까? 3년 전에 주영 씨가 정보원이었다는 사실을 서진기에게 알려준 자가. 맞군요.
이봐요, 김도형 씨.
당신 때문에 3년 전에 주영 씨는 죽을 수도 있었어. 난 당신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.
하지마. 바라지도 않아. 다 끝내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. 당신은 그냥 날 이용하면 되잖아.
가세요. 가서 차 형사님한테 사실대로 다 말하세요. 그래야 끝납니다. 그리고 차 형사님이 하는 대로 그대로 하세요.
가서 봐. 보면 도움이 될 거다.
OCN 감성액션 아름다운 나의 신부.